일어나. 젠젠아 일어나. 일할 시간이다. 대출금 못 갚았는데 잠이 와? 자, 여러분들 제나 젠파입니다. 오늘 모여봐라 동물의 숲 삼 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빨리 집 받으러 가야 됩니다. 집. 오늘 집 주기로 했습니다.
오.
대출받은 내 집. 내 집이요. 안녕 너글.
너를.
왜, 어, 왜? 뭐 있어? 뭐야? 아니 이 양반 있는 것처럼 하더니 왜 또 이 양반 사람 갖고 장난쳐? 이제 그 대출금을 갚기 위해 열심히 또 노력을 하면 됩니다.
오, 뭐야 이거? 이게 집이야.
집 왔나? 몽쉐르가 뭐야? 몽쉐르 누굽니까? 몰라, 일단 주머니에 넣어봐. 너굴 마일리지 프로그램.
정말.
이거 그, 그건 거다. 어! 주택 완공 선물 함께 보낸대. 음, 내 가방에 집 있는 거야 지금? 가방에 선물 열기.
여기.
몽쉐르의 침대? 오, 잠깐만. 이거 보는 사이 집이 업그레이드 됐는데 딱 내가 생각한 거보다 크지 않은데? 나 대빵 큰 거 생각했는데?
근데 이 정도면 괜찮.
그래, 이 정도면 됐지. My home! 전등 on off 인테리어 모드 열기. 전등의 조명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뭘로? 이거, 아, 이, 이걸로? 아, 인테리어 모드, 방 인테리어 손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창고 열기. 집안에 주머니를 열면 가구나 장비를 선택해 창고에 보관할 수. 어, 창고가 있어? 어, 창고 나이스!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야?
대박.
어, 조명. 아, 조명도 이 단입니다요?
근데 요거 뭐 요거 누르면 어떻게 돼?
이건 뭔데? 뭐, 아, 배치! 아니, 회전 말고. 수납, 들, 들기. 길게 눌러서? 아, 이거 수납. 수납? 아니, 가방에 수납하기 싫은. 뭔 어떻게 수납하는 거야? 아, 와이. <laughs> 필요 없는 거. 필요 없고. 일단 다 없애봅시다.
신 한번 새로운 집을 꾸며 꾸며보죠.
그 다음에 주머니. 몽쉐르의 침대.
뭐냐, 이거.
침대, 침대. 그
괜찮네.
다음에 또, 음, 없는데? 창고, 창고 열어야 되는, 창고. 다 어디 갔어? 내 집. 아, 이건 불. <laughs> 이건 불. 오케이, 오케이. 창고. 랜턴, 라디오. 아, 이제 집을 꾸미면 되겠네. 그리고 가방을 열고, 가방을 열고, 이거 어떻게, 어떻게 창고에 보관하지? 여기에 붙이기? 오!
오!
오, 이뻐, 이뻐! 뭐지? 이쁘긴 한데 창문 어디 갔어? <laughs> 여기 창문 어디 갔나요?
이거 지워, 지워.
일단은, 일단은 수납할 거 수납하고, 수납하기. 음, 이건 다 갖고, 아, 꽃. 꽃 수납해야지. 수납하고, 이 정도면 될, 아, 얘도 심플 벽지 수납합시다. 됐고요.
그냥 이거 지우면 안 돼?
뭐?
요거 벽.
왜?
뭔가 이상해. 창문이 안 보이니까.
벨 주머니. 아, 이거 그때 산 거. 그니까, 가, 가방이 아니었어? 마일리지 낭비했네? 어? 여기 있던 여우가 아저씨 없어졌네? 일단은 사장님 만나고. 뭔가 심각한 얘기하고 있네? 뭐지? 가게를 만드는 건 찬성이야? 응. 뭐지? 뭔가 비밀스러운 얘기를 하고 있었구만. 알겠습니다. 토키움 아카데미는 뭐야? 아, 기념품도 준다고? 오. 마일로 내도 되나? 마일? 아니야. 알았어. 구만 팔천 원 모아야지. 너굴포트 에이티엠으로 입금하래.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일 여행권이 뭐지? 마일로 교환할 때만 손에 넣을 수 있는 스페셜 여행권이야, 구리. 내가 사는 섬을 더 발전시키고 프랑크에서 무인도 생활을 즐기고 싶다. 손쉽게 어디에 작은 무인도로 휙 날아갈 수 있다고? 안 날아가고 싶은데요? 음... 아... 다른 데 가서 뭐 이렇게 재료 구해올 수 있나봐.
어디?
다른 섬 가서. 짜잔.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뭐가?
뭔가 퀘스트 주려나봐. 준비해가는 상담들이. 잠시만.
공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아, 나무나 바위에서 재료를 모아주면, 오케이.
왜?
사례를 충분히 한대. 오케이. 몇 개나 모아야 되지? 삼십 개씩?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필요해?
목재 삼십 개, 철광석 삼십 개였던 것 같은데? 자, 오늘도 그러면 일을 해볼까?
도끼!
가자. 아, 이거 또 파워를 위해서 먹고 시작해야지.
뭐?
한 번에 열 개 먹기 이런 거 없나? 그래야 슈퍼 파워! 돌을 다 깨고 다니는디?
루피가 되지.
일단 세 개만 먹고 가자. 목재니까 뚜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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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쉬. 나무 하나에서 세 개밖에 안 나오죠?
단단한 목재 세 개.
다른 섬에 한번 갔다 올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자.
응.
너도 에라인.
그럼 다시 여기로 돌아올 수 있나?
다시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 저기요.
여기요.
마일 여행권대. 외출할래? 외출할래. 어, 마일 여행권을 쓸래. 어, 출발! 뭐, 가보는 거지 뭐. 왜 저장? 오케이. 다른 섬에 한번 가봅시다. 오! 여행 갔다 올게요.
랜덤인가?
어? 뭐야, 아까 그 사람 아니야? 목소리가 틀려졌어.
로드, 로드.
재료나 생물은 자유롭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깜빡하고 돌아오셨거나 부탁, 마일과 교환해드립니다. 아, 물건을 두고 가면 안 된대.
뭐?
여기 섬에다 물건을 두고 가면 안 된대.
어. 왜?
어?
왜?
여기서 물건 두고 가면 없어진대.
어. 이거? 다음에 왔을 때?
응. 오, 여기 막 많네. 뚱. 어, 사과 먹어, 사과 먹어.
다 먹어.
아, 이게, 어, 저기 쟤 뭐지? 오리다, 오리.
한번 말을 걸어봐.
그러니까 여기 지도는 지도, 아니, <laughs> 잘못 눌렀. 아니, 잘못 눌렀습니다.
지도 못 봐.
미안합니다. 아, 여긴 지도가 안 보인대.
아빠 근데 제 친구한테 안 갈 거야?
아, 여기 나무, 나무 가봅시다. 여기서 장대로 저기까지 뛰어넘을 수 있을까?
당연히 돼.
<laughs> 아, 나 이거 장대인 줄 알았어, 지금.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슝! 오리야! 아니, 오리야. 오. 귀요미. 그래, 귀엽게 생겼다, 야. 내 이름 어떻게 알았지? 우리는 닮았으니 그럴지도. 끝입니까? 알겠습니다. 비켜, 비켜주세요.
야!
저기 선생님 비켜주세요. 저희. 꽃도 좀 캐고, 잡초도 뽑고, 점프도 뛰고.
점프 어떻게 뛰어?
그냥 이렇게 하니까 점프 뛰어지던데? 이렇게.
어.
어? 이건 뭐야? 우와!
우와!
뭐지?
그리고?
어? 야자열매, 야자열매 먹어봐. 이건 두 개 차나? 하나밖에 안 차네.
잠깐.
두 개 차는 줄 알았다. 두 개, 두 개, 두 개. 어, 섬이 이게 끝인가?
뭔가.
야자나무 캐갈까, 이따가?
왜?
집 앞에 심게. 어때?
캘 수가 있어? 아, 맞다. 삽, 삽, 삽.
삽으로, 삽으로. 삽으로 캐면 되잖아.
될까?
되지 않을까? 삽. 삽으로 이렇게. 아, 여기.
아니.
어, 되네, 되네.
어, 되네.
버립시다.
저기요?
구멍에 묻기. 아, 이렇게 묻을 수도 있구나? 오, 신기하다. 일단 맞고요. 아니, 먹으라니까.
아니, 근처에 두지 말고.
아니, 땅을 왜 파, 갑자기. 먹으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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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정신이 없다.
땅에 심기, 땅에 왜 심어? 아니, 먹을 거라니까? 먹으라고. 먹겠구나. 이상한 짓 하고 있었네. 오케이. 또 다른 데 가봅시다.
응.
따따따. 아니, 잠깐만, 잘못 눌렀습니다.
왜?
아니, <laughs> 도끼 들어야 되는데, 나 지금 저거 캐려고 그랬거든. 아, 삽? 삽으로 나무 같은 거 캐도 하나씩 없어진대요.
뭔 소리야. 나무 같은 거 안 해.
아, 잠깐만. 어, 나비 잡고 싶어. 무슨 나비? 왕얼룩 나비? 오, 대박. 근데 가방은 어떻게 늘리지? 여긴 또 뭐가 있을까? 넘어가고.
근데 우리한텐 너무 상점이 없어.
응. 근데 이 섬 이게 끝인가? 어? 또, 이거, 이거를 많이 캐야 되거든. 아이고, 아이고. 캐야 되거든. 왜냐면 돌이 철광석 필요한데? 철광석 더 필요한데? 일단 마을로 가볼까? 안 뛰어져?
아, 지금 벌써 마을로 가기에는 좀 너무 아깝긴 한데 가방이 꽉 찼어. 일단 마을로 갑시다. 음, 돌아갈래. Yes.
참 신기하네.
응?
새로운 친구도 만나고, 새로운 친구도 만나고 좋네.
아이고 힘들어. 그러니까. 좋았어, 좋았어.
제가 안경 쓴 애가 운전기사인가 보다.
나무는 몇 개까지 저장되지? 음. 목재가 있고 부도무. 야자나무 심고 집 앞에다 나무 하나 심, 여기다가 이제 야자나무를 심어봐야겠어. 왜? 여기다 심으면 안 돼? 심읍시다. 어? 아, 모래 위에 심어야 되나봐.
응.
어. 여기 이런 데 파면은 돈 나오잖아.
응.
잠깐만. 쉬어!
어디 파?
아니, 나는 여기를 파고 싶었다고. 얼마입니까? 천! 아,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뭐 버리지? 잡초 버려. 아, 이거 묻읍시다. 아니, 아니, 묻을 거, 여기 지금 땅 메꾸려고요, 저기요. 네. 짠. 아니, 왜 자꾸 주워?
아니 왜 자꾸 죽어? 안 죽을 건데.
그러니까, 내 말이. 여기다 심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응.
땅에 심기. 오, 되네, 되네. 아, 잠자리채 맞다. 잠자리채 만들어야지.
잠자리채 만들려고 하다가
짜잔. 제공. 응, 받아. 철강선 금방 갖다 줄게. 어? 수조?
뭐 어떤 거?
몰라.
뭐 일단 줬어?
커피잔 brine 슈프, 슈림프 수조? 목욕할 때 쓰는 건가?
한번 들어가 보자. 한번 집에 설치해보자.
그러니까.
뭐 궁금하면 설치해보는 거지.
이거 들고 흔들 수 있나? 아, 되는구나.
뭐야, 나무.
어? 그러게?
나무까지. 아니, 나무까지.
나뭇잎은 뭐지? 전기밥솥? 아니 무슨 나무에서 전기밥솥이 나와? 뭐지? 완전 득템. 갑자기 뭐야? 나무, 나무에서 무슨 전기밥솥이 나오냐?
그게 뭐야, 전기밥솥이?
그 밥솥, 밥솥.
오. 근데 뭐 전기밥솥이 나와?
그니까 나무에서 무슨 전기밥솥이 나오냐? 신기하네 이거? 응?
돈도 나온다고?
헐, 대박.
오늘 무슨 행운의 날이야?
뭐지?
오늘 무슨 날이야?
그러니까 아니 무슨 흔들면 전기밥솥이 나오고 뭐 뭐야, 돈도 나오고 좋은 뭐야, 나무들 좋은데.
나무들을 그냥 나무들 이제 잘 키워야겠다. 좋은.
어머, 응? 응? 뭐지?
뭐지? 꿈인가?
뭐지? 갑자기 뭐야?
꿈인가?
뭐야? 이거 어디야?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꿈속에. 네, 맞습니다. 꿈속 어딘가에 손님 만난 적이 있다고요? 몽쉐르? 몽쉐르?
그게 뭐야?
아니 그냥 몽쉘 통통이 생각났어.
<laughs>
꿈의 세계를 여행, 무슨, 뭔 소리야? 다른 섬에 사는 다른 섬 기억, 그 인터넷 이용해 주면은, 아 그래? 어, 막, 막, 맡길까?
뭐? 어떤 거?
내 섬을 맡기는 거래. 음, 알겠습니다.
우리 섬섬을?
음.
어디다?
인터넷으로 볼 수 있대.
음.
여긴 어디야? 알겠습니다. 다음에 그러면, 어,
근데 얘 개같이 생겼어. 코끼리.
그래, 됐어, 이제. 일어나야지. 일어날게. 안녕, 몽실통통. 딱이다, 몽실통통.
<laughs>
일어나. 젠젠아, 일어나. 일할 시간이다. 대출금 못 갚았는데 잠이 와? 돌이 생성됐으면 좋겠다. 돌. 돌, 돌, 돌. 돌 있니? 없니? 돌 다 깨먹어서 돌을 못 캔다! 초보자가 하는 실수구만.
돌이 없어서 방석을 못 캐유. 돌 좀 주세요. 돌 좀. 자, 오늘 퀘스트 완료를 해야 하는데 돌을 다 깨먹어서 완료하지 못했고 다음 시간에 꼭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